어제까지 촬영했어. 아, 뒤지겠어. 그 얘기 해줄까? TMI가 문을 닫았다는 악성 루머가 지금 라이벌 그 유튜버들끼리 소문이 돌길래 아, 안되겠다. 이대로는 안되겠다. 빅토리란 영화 거제도 분량을 끝내고 이제 2회차 남아서 3일 후에 크랭크업이고, 오늘 왜 카메라를 켰냐면 라이츠라는 렌즈 회사, 사람들은 라이카로 더 익숙할 거예요. 라이카의 시네 렌즈를 만드는 회사 이름이 라이츠인데, 라이츠에서 신제품 렌즈가 좀 나왔는데, 라이츠의 렌즈를 모두 모아가지고 CGK 촬영감독 대상으로 테스트를 한번 할 수 있는 걸 잡아줘서 어제 촬영이 했지만 거제도에서 올라와서 하루 휴차인데 한번 볼까 해요.
빅토리라는 영화를 소개를 별로 안 했는데,
빅토리는 1999년 거제도의 소녀들이 치어리딩을 해서 축구를 응원한다 라는 아주 심플한 내용이고, 감독님은 박범수 감독님이고 주연은 혜리, 그리고 박세완, 뭐 그 친구, 요즘에 뭐야 닥터 차정숙에 나오는 친구 있던데, 아람, 조아람 그 친구 아마 처음 보는 얼굴들일 거예요. 뭐 신인 여배우들 9명, 소녀시대 9명이 밀레니엄 걸즈라는 치어리딩 팀을 결성해서 축구팀을 응원한다 뭐 이런 건데, 99년의 시대감이 살리는 약간 향수, 그 당시에 이제 음악들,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어린 청춘들, 여고생들의 성장 드라마 뭐 이 정도라고 소개하면 될 것 같은데. 마이바우 SU. 처음 봤어. 여기. 산천공원에서 아, 예. 영어 잘하고. 애들한테, 촬영팀 애들한테 미안하지. 휴차인데 거제도에 지금까지 찍고요 모여 하니까. 이렇게 오늘 진행을 맡아서 조금 빨리 왔는데, 여기 라이츠에서 나온 유튜브 <laughs> 여기 오상우 여기 지금 라이츠에서 지금까지 나온 렌즈들 다 와 있어요. 휴고 렌즈랑 뭐 신제품 렌즈들도 많이 와 있어서, 근데 이게 테스트가 좀 명확하고 촬영 감독들이 많다 보니까 슈퍼 35랑 뭐 라지 포맷 카메라들이랑 다양하게 있어야 돼서 지금 베니스 2, 아리 미니 LF, 그냥 알렉사 미니, 그리고 알렉사 35, 그리고 캐논에서 있는 C70 뭐 이렇게 다양한 카메라를 좀 갖다 놓고 전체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오면 테스트를 다 해보고 껴보고 이렇게 할 생각을 준비하고 있어요. 예, 2시부터니까 이제 사람들이 조금씩 오면 예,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네. 간단하게 소개하면 제 정보가 맞다면 라이카의 M 렌즈들을 영화용 렌즈로 바꾼 기종이에요. 예전에 이 기술력이 좀 안 되는데 요즘에는 기술력으로 개량이 가능해서 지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네. M 렌즈고, 뭐 재밌는 지점은 50mm 렌즈의 최대 조리개 값이 0.8, 1, 1.5네요. 이건 제가 알기로 50mm에 두 버전 있죠?
예, 녹티룩스 버전이랑.
예, 두 버전 있는데 조리개 값이 하나예요. 하나라는 거는 현존에 있는 단렌즈들 중에 가장 밝은 렌즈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 렌즈의 특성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breathing이나 이런 부분들까지 다 살렸어요. 어떤 누군가들한테는 조금 이거 잘못 만든 렌즈 아니야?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또 요즘은 또 그런 룩을 또 찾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휴보 렌즈가 좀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들이 안 오셨으니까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테스트 진행을 맡은 박정훈이고요. 예. 우리 다른 분들 많이 오셨지만 조합 행사니까 저희 6기 대표단이 선정됐거든요. 6기 대표단 한 번만 나오셔서 인사 한 번만 하고 저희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6기 공동대표 맡은 백윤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공동대표 맡은 이선영입니다. 그 최영화 감독님하고
통해가지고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라이츠 측에서 그러면 신제품을 먼저 부탁드립니다.
And these series are from Leica photography lenses.
비슷한 지금 간발로
해단으로 포커스를 보겠습니다. 지금 75분이에요. 그래서 휴보 90은 우리 저는 없어요. 좋겠죠? 그래요.
그 얼굴에 뭐 라이트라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18mm. 네, 공식적인 테스트는 마무리하고 각자 서로 만져보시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렌즈 어떠셨어요?
라이츠 프라임이라는 렌즈가 되게 완성도가 되게, 되게 좋은 렌즈다라는 생각을 했고, 오늘 실질적으로 온 건 저는 베니스와 LF와 라이츠 렌즈들을 한 자리에 모아놓고 볼 수 있는 상황이 제가 다음 영화를 준비하는데 거의 없는 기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뭐 진행도 조합 미린 것도 있었지만 저 개인적인 테스트 때문에 왔던 거였는데, 궁금했던 렌즈는 휴고라는 렌즈였는데 옛날 렌즈를 구현했다는 느낌 때문에 조금 더 막 레트로, 빈티지 뭐 이런 느낌에 가까울 것 같았는데 그렇진 않았어요. 이번 작품에 라이츠 렌즈를 쓸까? 이런 거는 좀 확신은 좀 없어요. 다른 렌즈를 조금 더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렇다고 렌즈가 나쁜 렌즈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멜로 장르나 뭐 이런 드라마 할 때 제가 라이츠 프라임 렌즈 세트와 줌 렌즈를 같이 써서 촬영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렌즈가 워낙 고가다 보니까 국내 프로덕션에서 저 렌즈의 대여료나 이런 것들이 감당이 될까라는 생각을 약간 했어요. 했고,
렌즈가 얼마죠?
하나에 5천만 원이니까 진짜 비싼 거지. 여섯 알로 써도 렌즈 한 세트에 3억 막 3억이 넘어가고 비싸지. 근데 그게 대여료가 책정돼 있고 이러니까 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확실히 라이츠라는 회사 자체의 렌즈는 서로 조금씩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철학은 있는 것 같아요. 그 회사의 룩 자체가 조금 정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결국 휴고라는 렌즈 또한 제가 생각하는 어떤 과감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안에서는 조금 과감한 렌즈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봐서, 휴고 렌즈가 이제 우리나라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하니까 나중에 한번 들어오면 또 한번 고민을 한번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지훈이 고생했다. 박정훈 유튜브에 출연해서 수차 때
거제도에서 어제
거제도에서 오고. 어때?
재밌었습니다.
거친 맛이 없지. 그냥 진짜 멜로멜로하고 몽글몽글하고 좀 감성적인 이런 렌즈인 것 같아요. 바람에 날라다니는 꽃이나 찍어야 돼. 바람에 날리는 꽃 이런 거 예쁘잖아.
이것은 파워줌.
끝!